안녕하세요, 축모입니다. 오늘 알아볼 첫 번째 추억의 선수는 한때 토트넘과 잉글랜드 국가대표팀의 왼쪽 풀백을 담당했었던 대니 로즈 선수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로즈는 리즈 유나이티드에서 유소년 생활을 해왔지만 2007년 7월 로즈의 잠재력을 알아본 토트넘 홋스퍼가 100만 파운드의 이적료로 로즈를 영입하였습니다. 0910 시즌에 북런던 더비에서 깜짝 선발 출전하면서 첫 선발 출전을 하였고 그 경기에서 환상적인 발리 슈팅으로 득점을 성공시키며 데뷔골을 기록하기도 하였습니다. 그 이후로는 왓포드, 피터보로 유나이티드, 브리스톨 시티 등으로 임대를 돌아다니며 경험치를 쌓았고 13-14 시즌이 되어서야 스쿼드의 자리를 잡았습니다. 그러나 잔부상으로 인해 많은 경기를 출전하지는 못했고 출전하는 경기에서마저 부정확한 크로스, 불안한 수비 능력으로 인해 욕을 먹었습니다. 14-15 시즌부터는 벤 데이비스가 영입되면서 로즈와 데이비스가 경쟁하며 왼쪽 풀백 자리에 출전하였고 로즈는 15-16 시즌, 16-17 시즌 모두 PFA 올해의 팀에 선정되는 영광을 안았습니다. 그러나 그 이후 로즈는 부상으로 인해 17-18 시즌 시즌 내내 부상 이전에 폼이 나오지 않아 벤 데이비스에게 주전 자리를 밀리게 되었습니다. 다음 시즌에도 로즈는 토트넘 입단 이래 최악의 폼을 선보이면서 부진을 어아갔으나 챔피언스리그 결승전에서 살라를 잘 막아내는 활약을 보이며 팀은 패배했으나 시즌 막바지에 괜찮은 활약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계속해서 로즈의 이적설은 흘러나왔고 파리 생제르맹, 유벤투스, 왓포드 등등의 팀이 로즈의 영입을 원했으나 이적은 성사되지 않았고 로즈는 한 시즌 더 토트넘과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무리뉴 감독 부임 후에도 꾸준하게 안 좋은 폼을 선보이자 2020년 1월 로즈는 뉴캐슬로 반시즌간 임대를 다녀오게 되었습니다. 뉴캐슬에서도 별 활약을 보이지 못한 후 돌아온 로즈는 레길론에게 등번호마저 빼앗기며 이적이 확실시되었고 2021년 5월 토트넘을 떠나 왓포드의 유니폼을 입게 되었습니다. 왓포드에서는 경기를 소화할 것으로 예상되었으나 21-22 시즌 후반부터는 전력 외 판정을 받았고 친정팀인 토트넘에서 훈련 및 U21 친선 경기에 출전하기도 하였습니다. 2022년 8월 31일에 최종적으로 계약을 해지하였고 그리스 리그의 AEK 아테네와 링크가 떴으나 성사되지 않았고 오랫동안 소속팀이 없는 상태로 지내다 2024년 7월 끝내 은퇴를 결정하였습니다. 로즈는 커리어 내내 좋지 않은 수비력과 부정확한 크로스로 인해 팬들에게 원성을 샀으나 몸을 사리지 않는 플레이로 박수를 받기도 하였습니다. 한때는 2년 연속 PFA 올해의 팀의 이름을 올리며 세계적인 풀백으로 떠오르나 했으나 부상으로 인해 폼이 떨어진 것이 참 안타까운 선수입니다. 지금까지 토트넘에서 14년간 최고의 모습과 최악의 모습을 둘 다 선보인 풀백 대니 로즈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새로운 선수와 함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